자, 드디어 냥코대전쟁 마계편이 나왔는데요. 짜라잔. 어? 야, 뭐야, 나 저거 미래편이었어? 마계편인 줄 알았는데. 에에, 왜 없어? 뭐야, 이거 말고 무슨 일이고. 어? 야, 뽑기 하라고? 잠깐만, 뽑기 눌러볼게. 짜잔. 에? 뭐야, 왜 안 되는 거야? 어? 냥코 뽑기? 에? <laughs> 야, 뭐야, 이거 왜 금지당했냐? 정지는 아니겠지? 잠깐만. <laughs> 눌러볼게요. 짜잔. 아, 새로운 버전이 나왔다고? 야, 업데이트 안 하면 왜 뽑기도 못하게? 야, 이거 처음 알았네. 이것도 안 돼? <laughs> 야, 이건 아무 상관없잖아. 아, 그래서 마계편도 안 뜬 건가? 마계편을 하고 싶어도 저는 할 수가 없어요. 광란의 악마 미리 깨야지 마계편을 할 수 있대요. 마법사가 가리키는 장소 고양이의 해방. 월화수목 금토일 열리긴 하는데 한 시간밖에 안 열려? 자, 그 다음에 이계의 종 탱크 고양이의 해방. 월화수목금토일이지만. 자, 데몬파크 배틀 고양이의 해방. 월화수목금토일. 다음에 한 번에 쫙 깨보고 왕비의 비행. 야, 매달 일일날 그리고 십오일날 열리죠? 야, 설마 이것도 없어? 어, 할 수 있네. <laughs> 왕비의 비행. 난이도는 뭐야? 고양이 슬라임을 획득할 수 있다. 아, 이게 성부가 된다고 하는데 레벨 높은 사람만 가능하대요. 전 레벨이 낮아서 안 돼요. 레벨 한 오십 정도 되면 해보실 분들은 냥코 대포 충전 속도 중이 있어야 되고요. 공격력 다운시키는 암흑의 힘. 거북이는 강림 뚱땡이 깨면 얻어요. 처음에 중요한 게 거북화로 일단은 스승님이랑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시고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어, 뱀은 요걸로 딱 친 다음에 잡으면 되는데 이거 못 버티잖아. 아, 아, 좀 더 버텼어야 됐는데. 그리고 두 번째 뱀이 나오는데 그때 스승님이랑 겹쳤을 때 제발 버텨라. 어? 공 딱 올렸는데? 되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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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모 갑니다. 어어어어어 어, 같이 때린 거. 어어어어 어, 여기서 한 번 더 밀어 밀어 밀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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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을걸. 아, 그리고 대포를, 아, 잠깐만. <laughs> 야, 오십 찍었어, 오십 찍었어. 이거 될 것 같아. 연어알아, 날 실망시키지 마. 좋았어. 나왔지, 나왔지. 그 다음에 연어알, 연어알 바로 뽑아줍니다. 거부가 안 된다. 하하, 제발 연어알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안 걸렸어. 자, 여기서 강무 하나 기가 막히게 뽑아줘야 되는데 뱀 떴고. 자, 그 다음에 기차 한번 다시 한번 뽑아. 어? 어? 어, 어, 이, 이건 아닌데? 야, 야, 야! <laughs> 아니, 아까보다 더 망. <laughs> 오케이. 자, 간다, 강무야. 어어어, 강무야. 파이자! 나이스. 자, 잘 때린 것 같은데가 아니라, 어어어, 제발, 제발. 아!
야, 이거 어렵다. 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. 야, 나 이거 아이템 다 날린다. 오케이, 잘 때렸고. 자, 이번에 좀 빨리 뽑았거든요. 거북아 좀 앞으로 가, 제발. 어? 아, 이거 이거 어, 멈추면 좀 오버 아니야 이거? 두 마리까지 한번 뽑아봤거든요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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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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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강무 좀 있으면 갈게 갈게. 오케이. 자, 지금 뽑으면 타이밍 좀 맞지? 그 다음에 어, 왜 왜 왜 못 붙어? 왜 왜 왜 왜? 야, 여기서 오케이, 스승님 뒤로. 에, 제발. 아! 레알 마드리드란 말도 있잖아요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바로 뽑았어요. 이번에는 진짜 바로 뽑았습니다. 동동아! 아, 제발 스승 형님 봐주세요 좀. 아, 이건 아니지. 아, 제발. 아, 맞으면 안 되는데. 공따 좀 걸어봐라. 자, 올라갔을 때 뽑아주면 안 되고, 예, 여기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올라갔을 때 뽑아. 그 다음에 다른 애도 좀 뽑아. 어? 야야야. 오케이. 자, 여기서 때렸고, 자, 스승 뒤로 밀어내고. 아, 여기서 이게 왜 걸리냐 진짜. 너무하잖아. 어어어, 야야, 이건 진짜 내 마지막 톤이야. 더 이상은 없어. 제발 잡아라, 잡으라고. 에. 아, 레벨 조금 딸려가지고. 아, 코뿔소가 이제 죽네. 아, 스나이퍼가 이 벌 때렸으면 뒤로 밀려가지고 끝났거든요. 아, 진짜 아깝다, 그쵸? 오, 정석은 엄청 강하다만 넣으면 돼요. 소녀는 사월, 오월, 유월, 얘는 십일월, 다 월별 캐릭터야. 여기는 빨간 적이 너무 나와가지고 쌍섬이 짱이고. 그덕아, 너 한번 믿어봐? 중간에 고대 고양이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쌍섬 좋아. 잘 달라붙어. 역시 들탱이지. 아, 근데 이거 오천구백 원짜리는 못 뽑겠다. 너무 부담돼. 이거 뽑았다가 망할 것 같은데. 아마 본능 업그레이드 하면 무조건 성부 가능. 야, 코뿔소 좀 세잖아 얘. 오케이, 강무 한번 가자. 그래. 오케이, 뱀 다 처리. 어, 어, 야, 한번. 아우, 밀어내고. 그렇지. 아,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강문은 간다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최악의 수 되는 거 아니냐? 만약에 이거 저 트레이저 레이저 썼는데 못 깼다 이러면, 어? 오케이. 야야, 스승님이 왜 두 명 나왔어? 야, 이거 어떡해. 야, 간다. 삐에로 형님. 빨간색 친다며. 삐에로 뭐해? 삐에로 뭐하냐고. 삐에로. 어? 빨간색 친다며. <laughs> 야, 괜히 뽑았잖아. 이건 아니지. 뭐하냐고. 어? 근데 내, 내 잘못 가져왔어? 아, 내가 진짜 잘못 본 거야? 아, 구경만 하지 말라고. 그냥 사라져. <laughs> 아, 아, 이거 거의 다 잡았는데. 어? 맞는데? 왜 공격 안 했어? 오케이, 시작하자마자 연어알 하나 뽑아주시고 아마 튕길 텐데 그러면은 바로 대광선 뽑아주면 같이 가죠. 야, 이러면 안 맞을 거야, 안 맞을 거야, 안 맞을 거야. 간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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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? 아, 이건 아닌데. 일단은 특급이 하나 뽑아주고 계속 쳐주자고. 야, 이게 공격하고 내려갔을 때 연어알 뽑아야지. 그래야지 안 맞아요. 자, 지금 연어알이 안 맞죠. 잘 가고 있고, 대광선도 똑같이. 오케이. 자, 그러면 안 맞죠. 공격하고 내려왔을 때 연어알. 그 다음에 어어 그래 그래 나쁘지 않아. 특급이는 그냥 막 뽑으면 되고. 자, 섬 지금 뽑았어요. 레벨 삼 찍고. 제발. 이게 고대 저주 걸리면은 그냥 엄청 강하다. 이스 아 이스나 만하기 때문에. 자, 좋아. 자, 지금 또 연어알 안 맞았죠. 이거 고대 저주만 안 맞으면은 어 할만한 건데 너무 어렵다 이거. 자, 공격했을 때 내려오고. 오케이, 안 맞았죠. 또 연어알. 아, 이거 섬을 좀 잘못 뽑아가지고 공격하고 내려왔을 때, 아, 이거 섬을 좀 더 빨리 뽑아야 돼. 그래야지 안 맞는 것 같은데. 자, 좀 더 섬은 빨리 뽑아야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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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죽었어. 아하, 공격하고 내려왔을 때 연어알 뽑아주고 섬은 살짝 더 빨리. 오케이. 어, 연어알 맞았냐? <laughs> 잠깐만. 아니 아니, 강무 지금 뽑으면 안 돼. 지금 뽑으면 안 돼. 지금 뽑으면 너무 불안해. 오케이, 레벨 육 찍고 이따가 두 마리 되니까 지금 그냥 뽑을게요. 야야야, 이걸 대포로 좀 미, 밀어내고 좀 쳐줘 쳐줘. 오케이, 그렇지. 좀 할만하지. 나이스. 한 방 더 쳐줬고 공격하고 내려왔을 때 연어알. 어어, 나이스. 고대저주 안 걸렸어. 야야, 머신아 좀 쳐줘라. 빨리 한 마리 제거해야지. 저 두 마리 밀고 오면 답이 없어. 머신아. 오케이. 자, 한 마리 잡았고 공격하고 내려왔을 때 연어알. <laughs> 뭐 공식이야 이거 뭐야. 레벨 팔 찍고요. 머신아, 그렇지. 빡치게. 아, 자, 너를 봉인하러 왔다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타이밍만 잘 맞춰가지고 고대의 저주 안 맞고 여왕 밑으로 쑥쑥 들어가면은 고대 고양이가 네 마리 나오거든요. 멍뭉이가. 어, 근데 왜 이렇게 두 마리 연속으로 나오냐? 좀 불안한데? 오케이. 아, 이거 좀 안 맞은 것 같은데. 자, 공격하고 내려왔을 때 연활. 이번엔 강무거든 페이크거든. 한방. 아, 쳐줘 쳐줘 쳐줘. 야, 대포 써서. 아, 천등포 갖고 올걸. 한 방 더. 아, 야, 이게 초반이 진짜 위험하네. 그때 타이밍을 잘 맞춰야지. 야야 야야, 나 나 나 장기전 가면 불안하니까 빨리 끝내, 빨리 끝내 제발. 야, 강무 뽑았다가 망할 것 같은데라고 했지만 게임 끝났어. 아, 좀 저리 가라고. <laughs> 아, 그렇지. 사십육만에서 와, 거의 십만을 깎고. 자, 성이 먼저 부셔질 것 같다. 왕비의 비행. 고양이 슬라임 너무 힘들었어. 야, 파동 백 퍼센트 쓴 다음에 눈 떠보니 슬라임이 되어버렸다. 새로운 용자들을 찾아 거리의 주변만을 서성인다. 반드시 파동 나이스. 레벨업을 하시면은 고양이 jellyfish 추석이 되면 일제히 나타난다. 흐물거려요. 역시나 반드시 파동. 기원전 팔백팔십팔 년 유명 트로트 가수의 전속 백댄서. <laughs> 저주의 침으로 펼치는 화려한 춤동작만큼은 이를 황홀하게 한다. 야, 교수님, 소녀의 사춘기를 그린 소설 사랑은 에스엔에스로. <laughs> 야, 국어국문과 교수님이었어? 대마법사가 되어가는 중. 제가 이 년 만에 가마토토 켜보거든요? 야야야야, 나 이 년 만에 왔다. 뭐 주냐? 오오, 이거 원래 있는 것 같은데? 야, 통조림 막 백 개 주냐? 어? 야, 보소받기. 어? 유, 유재성님? <laughs> 짜잔. 아! 아, 네 개 주네. 오, 통조림 주네. 이건 뭐야? 뭐 제비뽑기가 있어? 뭐야? 에? 어? 중길. 이게 무슨 소리야? 운이 좋으면 나타나는 이동식 사당입니다. 어? 원래 안 나와? 야, 오백만 달라고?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슈퍼레어 캐차이가 짱이지. 일단 여기 가라. 아, 이건 똑같네. 아, 근데 뽑기는 진짜 아직도 못해? 오, 업데이트하니까 레어 티켓! 이거지. 이래서 업데이트하라고 했구나. 어? 아, 있구만. 캐슬리 시대라던데. 가르디언? 얘는 또 누구야? 딱 세 장만 가볼게요. 갑니다. 출발! 다랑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. 울슈레. <laughs> 누구야 근데 얘? 아! 아, 중복이야? 아, 에, 진짜 엠피로 가라. 저리 가. 저리 가라고. 자, 한 번 더 간다. 다랑당당당당. 아, 중복 나온 거 어이없네. 어? 아, 샤머니 안녕. 자, 이제 요즘 엠피가 중요하잖아. 자, 마지막 장 갑니다. 여기까지만 해보자. 제발. 과연. 아, <laughs> 아, 뭐 마녀가 나와. 저번에 돌덩이가 진짜 짱이었지. 맴매 거의 박살내가지고 없애버렸잖아요. 젤리 형님도 믿는다. 형님, 뭐 만만치 않아. 어? 아, 근데 돌덩이에 비해서 약간 비주얼이 파동. 우와, 그냥 다 먹어치우는구만. 우리 누가 입 큰가 한번 대결해볼래가. 아? 아, <laughs> 어, 그래 그래, 우리 이 차전 있거든. 일로 와라잉. 파동. 그렇지. 야, 파동. 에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<laughs> 어, 그래 그래. 오케이. 야야, 연달아 공격. 나이스. 야, 세네. 잠깐만. 야, 데미지 뭐야 이거. 야, 파동 보시면 장난 아니거든요. 오, 야, 일단은 더 귀여울 것 같아. 형님, 제 복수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이번엔 좀 작아가지고 불안해. 키가 너무 차이 나잖아. 안돼. 얘들아, 펀치를 버텨라. 와, 나이스 나이스. 야야, 야, 쫄라면 상대 안 되지. 빠동으로 그냥 밀어내. 야, 이렇게 약간 시간차 공격을 해야지 맴매한테 안 죽을 수 있어. 너희들의 체력 약한 걸 극복하는 거야. 자, 빠동 공격. 우와, 야, 나비를 한 방? 야야, 쌓이면 안 되는데? 불안하다. 쌓이면 쌓이면 죽어. 안 돼. 어, 그래 그래 그래. 우리 데미지로 승부하는 거잖아. 나이스. 야, 대포 써줄게. 대포 써줄게. 밀어 밀어 붙여. 와, 맴매 이기나요? 어, 안 돼. 아, 잠깐만. 이 차 공격이 오긴 왔는데. 얘들아. 와, 근데 야, 왜 이렇게 세? 야, 와, 맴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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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맴매형 맴매형. 아, 안 돼. 파동. 오케이. 아! 드디어 삼 장 달 깨나요? 깰 것 같은데? 야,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깼어 깼어. 이건 못 이기지. <laughs> 이거지가 아니라 어? 아, 마지막 다 있었구만. 야, 우린 돌덩이랑 다르다고. 오, 대포까지 써주면서. 야, 데미지 뭐야 이거. 너무 세잖아. <laughs> 야, 파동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파동 지렸다 진짜. 왜 이렇게 많어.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올게요.